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표현은 native, native, nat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알파벳 T가 연음에 의해서 트가 아니라 르, 르, 그래서 nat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사람이 태어난 곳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나의 native city, 태어난 도시는, 즉 내가 태어난 도시는 is Seoul, 서울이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내가 태어난 도시는 서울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ubber, rubber, rubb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고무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ball, 이 공은 is made of, 이때 be made of 하면 뭐뭐로 만들어지다 라는 중요한 뜻이 되겠고요. 즉 this ball, 이 공은 is made of, 뭐뭐로 만들어졌다. rubber, 고무로 만들어졌다. 즉 전체적 의미는 이 공은 고무로 만들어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valid, valid, vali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법적으로 또는 공식적으로 유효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bus pass, 이때 bus pass 하면 버스 승차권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this bus pass, 이 버스 승차권은 is valid, 유효하다 for a month, 한 달간. 이때 for 하면 뭐뭐 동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 month 하면 한 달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or a month 하면 한 달 동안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이 버스 승차권은 한 달간 유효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edium, medium, mediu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알파벳 D가 연음에 의해서 드가 아니라 르, 르, 그래서 medium 이라고 발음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중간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clothes, 이때 clothes 하면 옷이라는 중요한 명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this clothes is, 이 옷은 a medium size, 중간 사이즈다. 즉 M 사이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이 옷은 중간 사이즈입니다. 또는 M 사이즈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vivid, vivid, vivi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기억이나 묘사가 생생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d a vivid dream. 이때 have a dream 하면 꿈을 꾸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had a vivid dream 하면 생생한 꿈을 꿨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Last night 하면 지난 밤 또는 어젯밤이라는 부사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어젯밤에 생생한 꿈을 꿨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xcellent, excellent, excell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강세는 맨 앞에 있는 알파벳 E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excellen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훌륭한 또는 뛰어난 또는 탁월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had, 우리는 먹었다. An excellent dinner, 훌륭한 저녁 식사를, 즉 전체적 의미는 우리는 훌륭한 저녁 식사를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enough, enough, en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오유, 오유는 이중 모음인데요. 이중 모음으로서 오유가 이번 단어에서는 어 발음이 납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지에이치는 이번 단어에서 F 발음이 나고요. 그래서 발음은 enough, enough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충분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got, 이때 got 하면 get 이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I got enough sleep. Got enough sleep 하면 충분한 수면을 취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때 sleep 하면 잠 또는 수면이라는 명사로 쓰였고요. Yesterday, 어제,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어제 충분한 수면을 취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azy, lazy, laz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게으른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is smart. 이때 smart 하면 똑똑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But 그러나 lazy, 즉 전체적 의미는 그는 똑똑하지만 게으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ural, rural, rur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전원의 또는 시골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live, 나는 산다. A rural life. 이때 rural life 하면 전원 생활 또는 시골 생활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나는 시골 생활을 또는 전원 생활을 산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전원 생활을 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ise, wise, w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유의하실 점은 s가 s가 아니라 z, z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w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현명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made, 이때 made는 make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A wise decision, 이때 decision 하면 결정 또는 결심이라는 중요한 명사가 되겠고요. 이때에도 발음에 유의하실 것은 s가 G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decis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이때 make a decision 하면 결정을 내리다, 결심을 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넌 현명한 결정을 내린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사람이 태어난 곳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Native, native, nativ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고무라는 뜻이 되겠고요. Rubber, rubber, rubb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법적 또는 공식적으로 유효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Valid, valid, vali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중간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Medium, medium, mediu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기억이나 묘사가 생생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Vivid, vivid, vivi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훌륭한 또는 뛰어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Excellent, excellent, excelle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충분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Enough, enough, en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게으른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Lazy, lazy, laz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전원의 또는 시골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Rural, rural, rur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현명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Wise, wise, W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내가 태어난 도시는 서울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native city is Seoul. My native city is Seoul. My native city is Seoul. 다음 문장은요. 이 공은 고무로 만들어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ball is made of rubber. This ball is made of rubber. This ball is made of rubber. 이번 문장은요. 이 버스 승차권은 한 달간 유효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bus pass is valid for a month. This bus pass is valid for a month. This bus pass is valid for a month. 다음 문장은요. 이 옷은 중간 사이즈입니다. 또는 M 사이즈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clothes is a medium size. This clothes is a medium size. This clothes is a medium size. 이번 문장은요. 나는 어젯밤에 생생한 꿈을 꿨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d a vivid dream last night. I had a vivid dream last night. I had a vivid dream last night. 다음 문장은요. 우리는 훌륭한 저녁 식사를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had an excellent dinner.
We had an excellent dinner. We had an excellent dinner. 이번 문장은요. 나는 어제 충분한 수면을 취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got enough sleep yesterday. I got enough sleep yesterday. I got enough sleep yesterday. 다음 문장은요. 그는 똑똑하지만 게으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smart but lazy. He is smart but lazy. He is smart but lazy. 이번 문장은요. 나는 전원 생활을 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live a rural life. I live a rural life. I live a rural life. 다음 문장은요. 넌 현명한 결정을 내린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made a wise decision. You made a wise decision. You made a wise decision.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